안녕하세요. 사과가 생각날 때 가을농원 사과선녀입니다. 오늘은 제가 결혼하고 35년 만에 나무꾼으로부터 처음으로 받은 선물, 예쁜 꽃모자를 쓰고 사과밭에 <laughs> 나와 있습니다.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선녀 일 열심히 하라고 사다 준 정말 결혼하고 처음으로 받은 선물이에요. 설마요? 그러나 팩트입니다. <laughs> 늘 가을농원 영상 시청해 주시고 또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과꽃 인공수정하는 영상 함께 공유해 볼까 하는데요. 요즘은 벌이 귀해서 인공수정을 많이 하지요. 저희도 오늘 인공수정을 하고 있습니다. 인공수정 하는 거 또 어떤 도구를 사용하는지 또 어떤 꽃에 해야 좋은지 이런 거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네, 나왔어요. 자, 사과꽃 수정을 시키는 기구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희처럼 이제 이렇게 건총같이 <laughs> 생긴 것도 있지만 그런 게 없을 때는 이렇게 보송보송한 이렇게 솜털이 있는 요런 걸로 면봉도 있고 또 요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꽃가루를 묻혀서 이렇게 여기 꽃 수술에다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쇽 찍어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 수술에 보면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핑크빛이 보이죠? 찍힌 게. 그래서 요런 걸로 해도 됩니다. 요런 면봉으로 해도 돼요. 이렇게 면봉을 많이 안 하시는 분은 이렇게 면봉에다가 찍어서 여기다 이렇게 꽃 수술에다가 이렇게 살살 묻혀주면 되는데, 사실 면봉은 좀 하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꽃 수정을 할 때는 이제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결가지 끝에 이렇게 정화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정화 중심하에 이렇게 꽃이 피었죠. 요럴 때 수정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수술이 보면 노랗게 이렇게 살아 있어요. 지금 여기 가에 이렇게 노랗게 많이 있는 거, 요거는 수술이에요. 수술. 그리고 가운데, 아이고 잘 초점이 안 맞는데, 가운데 지금 이렇게 연두빛 살짝 있죠. 그게 암술이에요. 그래서 그 부위에다가 꽃가루를 한번 여기 한번 싸줘 보실래요? 자, 저렇게
확실하게 찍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싸주면 됩니다.
자, 지금 보면 이 결가지 끝에 이렇게 중심화만 꽃이 딱 피었죠? 요때 수정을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면 이렇게 가의 수술도 노랗게 살아있고 가운데 암술, 연두빛 나는 암술도 보이죠. 요럴 때 지금 수분을 식혀주면 이게 수정이 이게 중심화에만 딱 잘 되니까 우리가 좋은 사과를 얻을 수가 있겠죠. 축화 피기 전에 이럴 때 하면 가장 좋은데 사실 일을 하다 보면 그렇게 되지는 않죠. 그렇지만 이런 상태에서 요 상태가 가장 수정하기 좋은 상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과꽃 수정을 꼭 해야 되나 하시겠지만 물론 안 해도 이제 수정이 되기는 하겠죠. 수분수가 많으면. 근데 요즘은 정말 벌 구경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벌이 지금 요즘 온도가 굉장히 낮아요. 아침으로도 오늘도 2도. 예. 그래서 벌들이 활동을 잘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꽃은 피었고 벌들도 없고 해서 이렇게 수정을 해주는데, 해가 뜨고 온도가 올라가면 이렇게 벌들이 날아와서 이렇게 있고 저꽃 날아다니면서 열심히 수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런 거는 벌써 이제 수정이 된 듯한 꽃입니다. 이게 지금 보면 수술이 약간 갈색빛으로 변했죠. 이런 거는 이미 아마 수정이 끝났던지 아니면 이제 꽃 수술이 생명이 다한 꽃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사과꽃 인공수정을 하는 기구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희는 요런 걸 사용합니다. 요거는 굉장히 효율적이고 이렇게 꽃가루가 허실이 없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다 꽃가루를 담아서 이렇게 쫙 관을 통해서 이렇게 꽃에다가 직접 대고 이렇게 뿅 쏘기 때문에 허실이 없어요. 그런데 저런 게 없다고 수정을 못할 건 없습니다. 이렇게 면봉으로 해도 되고 또 이런 솜털 이런 걸로 해도 되고요. 기구가 없다고 해서 인공수정을 못하는 거는 없습니다. 자, 우리가 전문적으로 하는 농가에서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인공수분을 시켜 인공수정을 하지만 집에서 몇 그루씩 심고 취미로 한두 그루씩 하시는 분들은 굳이 인공수분을 하지 않고 좋은 팁이 하나 있습니다. 이 바로 꽃사과를 한두 그루씩 같이 심어 놓으면 굳이 인공수분을 시키지 않아도 수정이 잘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내가 부사나 홍로나 어떤 거를 심을 때 꼭 그 사과만 심지 말고 주위에다가 이렇게 꽃사과 한두 그루 같이 심어 놓으면 수정이 잘 됩니다. 사과꽃이 정말 예쁜데요.
노력을 들인 만큼 수정도 잘 돼서 좋은 사과를 수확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